혹시 칠까? 바냐야 제발. 한 점 뽑으면 잡을게.
이번에는 신경 쓰지 않으려나?
일로와.
미안해.
잘 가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, 잘 가고. 아, 제키 이길만해.
절대 방심하지
아, 까비. 아, 로지 없었으면 이겼을 것 같긴 한데.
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볼까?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쉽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하이, 자이르. 잘 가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훌륭한 가까이에 있어. 주위를 둘러봐.
아, 미쳤나, 이거. 아니야. 아, 이게? 아, 그냥 맞들 떴는데, 일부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. 먹었으면 됐다. 아. 빠졌는데, 좋은데? 이건 또 뭐야? 아, 하지 말자.
조금 알파를 발견했어.
근데 이 일차 거는 갈만해.
앞에 차원의 틈이 있어.
아, 템이 없긴 한데 그냥 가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모르겠다.
알려줄 테니 크레딧
어, 없어. 나이스.
끝났어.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.
너무 맛있고.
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가 해야 돼 얘들아. 해 먹었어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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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나무 사이에 숨어 있을 수도 있겠구나.
천천히 천천히. 그거 건들면 어떡해. 혹시 칠까? 바냐야 제발. 아, 얘 또 어디 갔냐 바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쳤지? 아, 오케이. 다행이야. 그래도 와. 와서 다행이야.
새 금지 구역이
자, 날아라.
클랜 박사가 나타났어.
좀 많거든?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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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잘 가고.
평상심을 되고 이 섬에도 소방수가 있고.
빨리 쳐. 뭔데?
제대로 지키고 내 노력보다 결과를 루미에게 가면 아무나 행운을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.
아, 씨발. 아, 가지 마요, 제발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살리면 돼, 살리면 돼.
이 섬에도 소방서가 있구나. 눈 좀 붙이고 싶어. 더는 망설일 이유가 없겠네.
아, 가, 가고 싶다, 가고 싶다, 싸우고 싶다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한 명, 두 명.
마지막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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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
중도를 익힌 경찰관도 많아.
어디가?
살짝 말아볼게.
됐다.
내가 봤던 경찰관은 좀 다른 것 같네.
죽어. 가자.
여유를 즐겨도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저쪽이야.
안녕하세요, 노디지님.
살짝 말아볼게.
누
어디 가셨을까? 아, 여기 있다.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이제 끝이 보여. 마지막 지역에서 실험을 끝내자.
어?
곧 크로노스피어 주변이 최...
잠깐만. 다 있을 가능성이 있어.
널 좋아해.
터져라. 이 정도 너희들이 이겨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. 킬 더, 오히려 더 먹었어. 나이스, 좋아.
내 활은 절대 흔들리지 않아. 나도 꽤 괜찮은 물건을 만들 수 있네.
나가이. 아, 이건 또 뭐야. 아, 미치겠네, 진짜. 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항구로 이동하자.
실험에 참가했습니다.
항구로 이동할 시간이야.
와우! 누구세요? 분명 없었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. 그쪽이구나.
오케이, 나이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
아, 금피는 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 어! 일 차라 사출이냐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닌 것 같은데? 팔 팀 그대로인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장치 위에 올라서자. 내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것 같아.
루크 조금 무섭긴 한데?
마음이 많아.
아, 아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아, 뭐라도 브이엘에스라도 타야겠지.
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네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긴장을 풀면 안 돼. 여긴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
이걸 가네?
Good. Good.
어? 아, 간다. 아, 저기 사, 저기 삼 팀은.
마음이 차분해지는 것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아, 부럽네, 진짜.
Good. Good.
좋았다.
이제 정말 마지막이야.
크로노스피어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
와, 결국 자이르가 이기네.
최종 안전지대 싸움은 마무리하자.
아, 아드 궁극기만 어떻게든 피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, 매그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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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지 않겠네, 진짜.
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왜 안 오셔, 이 새끼들? 그냥 박아.
잠시 후 안전지대가 이동됩니다.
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가!
내 활은 절대 흔들리지 않아.